원희야, 가스밸브 좀 잠궈라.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나 진짜 더워 죽어버릴 것 같아.
야, 나 지금 나 지금 쇼다리 될 것 같아 진짜.
야, 야 이거 부채질이라도 하자 이거. 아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뭐 부채. 야 부, 부채 안 가지고 다니냐?
노트북?
어?
어? 전공책인데 이걸로 이걸로.
아. 오, 야 시원한데?
아,
와 씨. 아 맞아, 너 키 좀 컸더라. 그 현재 스펙은?
키는 백칠십사 점 사 넘는 것 같고 몸무게는 좀 많이 쪘어요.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.
모르겠지만 옆에서 보면은 진짜 좀 많이 몸이 붙었어요. 와, 내가 존나 조그만데? 와, 나 왜 이래? 여기서 있을 때, 여기서 있을 땐 크게 몰랐거든? 와, 나 왜 이래? 유령신부 그만해!
닮았다. <laughs> 야, 야, 야! 박제 빨리!
오, 씨발, 존나 똑같네? 근데 사람들은 나를 유령신부로 얼굴을 닮았다고 한 게 아니라 그 몸이 닮았다고 한 거 아니야?
아, 요즘 여가, 저가 밖에서 이러고 많이 다닙니다.
야, 어, 나 너도 본 거 같아. 그 뉴스에서 네 옆에 이렇게 경찰 두 명이서 이러고. 뭐야, 나는 이게 진짜 안 어울려. 나 브베야 이러면.
이거 아니야, 이거, 이거, 이거?
어, 어때?
뭐 옛날부터 내성 같은 게 생겨가지고 진혁이 내성 그러려니 해요. 그냥 앞에서 뭘 개지랄 해도.
너도 너도 똑같아. 나만 지랄했냐? 너도 똑같았어 그때부터. 피씨방에서 야스오하는 <laughs> 초딩 전원 끄고 도망가고, 그건 내가 했다 생각해보니까. 한 번 나한테 그 어, 형 뭐 하는데? 막 이래가지고.
롤을 꽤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해가지고 내가 플레거든?
와, 뭐야, 잘하네? 나보다 나보다 아직 낫네 그래도. 나는 임마 어딘지 알아? 난 임마 브론즈야 임마.
진짜 화가 나네.
에? 목사님 뒤통수 비비타는 원이랑 같이 한 거 아니에요?
옛날에 여자분들이 많이 봤던 그 꿈피 파티실.
아, 꿈피 파티실 요즘 그 많이 유행하죠.
아, 노래 좀 좋더라고요.
바근바근 달콤해.
아, 야, 너 아직도 오백 원짜리 들어가냐?
콧구멍에 오백 원짜리 들어간 적이 없어. 왜 다 날 오백 원 들어간다 기억해?
아, 오백 원 아니었어?
백 원밖에 안 들어갔어. 백 원.
오백 원 아니었어?
백 원.
세종, 세종대왕 그거 한번 찍고 와.
아, 그 그거 광화문은 강감찬 아니야?
광화문 아니야?
강감찬 장보고 장보고인가?
아, 잠깐만, 잠깐만!
씨발 누구지?
이순신 아니야?
어, 그런가?
이순신하고 세종대왕 같이 있잖아.
아, 둘 다 있어?
그래. 맞죠?
어, 뭐야? 섭이 형 <laughs> 안녕하세요.
어, 어, 섭이 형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아, 근데 진짜 소름 돋게 많이 변하지 않았어요? 저도 진짜 목소리 듣고 좀 소름 돋았어요. 저 원희님이 타타타 영상에서 가스밸브 잠근 그 원희 맞나요? 네, 맞아요.
아, 오늘 내 과 친구들한테 그 너희 타타타 아니야. 안 돼.
응.
가스밸브 누가 잠, 누가 잠근지 알아? <laughs> 그랬더니 안 돼.
<laughs> 누가 누가 누가? 어, 어, 어.
어? 하, 하자마자 너야? <laughs> 이러는 거야.
아, 진짜? 아, 진짜? 와, 씨발, 그거 존나 신기하다.
야, 너 다음에 술 먹방 할래 그러면? 어, 너 잘 먹어? 너 잘 먹어?
두 병 먹으면 멀쩡하지.
아 진짜? 야, 난 두 잔 먹고 아주 바닥을 기는데.
나
너는 가, 가성비가 안 좋다. 나는 이제 두 잔에서 다섯 잔 사이에 많지. 막 칵테일바 같은 데 가가지고 그거 먹어봤냐? 마티니인가? 너 그거 절대 먹지 마. 그니까 너 지금 면상 기억해놔.
여러분 이게 다 칵테일이 이렇게 생겼죠.
아니야, 다, 다, 다 다르게 생겼어. 이거 진짜 무슨 맛 나냐면 여러분 공업용 알코올 알아요? 공업용 알코올? 진짜 그 맛 나. 진짜 먹었다가 진짜 호되게 당했어. 진짜 큰 코 다쳐. 진짜 코가 작아도 다쳐 그건.
오늘 겜방 할래?
겜방? 여기서 겜방은 못해.
쿠키런 킹덤 일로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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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도 있지.
쿠키런 킹 쿠키런 킹.
쿠키런 킹덤. 진정해 진정해. 슈의 옷 갈아입히기? 야 말, 말려봐 말려봐.
아!
야!
아!
아 이리 와! 슈의 옷 갈아입기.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은 일단 너무 더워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만 해보고요. 아 말도 안 되는 소리. 넌 라면 푸딩도 해야 돼. 너 하기로 했어.
원래 원래 좀, 아, 좀 희소성이 있어야 돼.
너 한다 했어.
좀 이긴 게.
어, 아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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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어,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?
어, 엄마!